친환경 소비를 아시나요? 인구 증가와 산업 발달로 인한 환경오염과 지구 온난화의 심각성을 인식하며 친환경 소비가 등장하였는데요. 이 친환경 소비란 지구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거나 최대한 적게 하는 소비 행태입니다. 여기서 문제. 다음 그림에서 올바른 친환경 소비 생활과 관련된 것은 몇 개일까요? 이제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가전제품 사용하기. 에너지를 절약함으로 온실가스를 감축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텀블러와 같은 다회용기 사용하기. 다회용품을 통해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 폐기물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친환경 마크로 인증된 제품 사용하기. 제품에 부여된 7가지 각각 다른 인증 사유를 통해 진짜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로컬푸드 또는 제철 농산물 먹기. 생산자와 소비자의 운송거리가 짧아지고 비제철 농산물 수확을 위한 에너지가 감소합니다. 다섯 번째, 대중교통 이용하기. 이동 시 대중교통을 이용함으로 많은 사람이 개인 차량 이동보다 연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해 탄소 배출량을 감소시킵니다. 여섯 번째, 필요한 것만 구매하기. 자원과 에너지 절약은 물론 폐기물을 감소시키며 친환경 소비를 위해 기본으로 갖춰야 하는 생활 방식입니다. 그림을 통해 6가지 친환경 소비 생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도 올바른 친환경 소비 생활을 실천하여 지구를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요. 여러분은 친환경 소비를 아시나요? 하시나요?